우리 호중님에게요. 예, 사랑의 아리스의 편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무대 위에서 반짝이던 호중님의 목소리를 들을 수 없다는 사실이 이렇게 큰 공허함을 남길 줄은 몰랐습니다. 매일 저녁 TV 앞에 앉아 예전 무대 영상을 찾아보며 눈을 감으면 마치 지금 이 순간에도 호중님이 노래를 들려주는 것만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호중님이 다시 돌아올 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는데요. 어떤 이는 하루 끝에 호중님의 노래로 위로를 받고 또 어떤 사람은 가족과 함께 호중님의 음악을 들으며 웃음을 나누곤 합니다. 호중님이 비록 지금 곁에 없어도 우리 삶 속에서 호중님의 목소리는 여전히 숨을 쉬고 있습니다. 호중님 꼭 기억해 주세요. 멀리 있어도 우리는 변함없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기다림이 고통이 아니라 오히려 희망의 불씨가 되어 우리 마음을 따뜻하게 지켜주고 있습니다. 언젠가 다시 노래하는 모습을 만난 날을 기억하며 그리고 믿으며 오늘도 기다립니다. 라면서요. 아리스의 감동적인 편지가 우리 마음을 울리고 있습니다.